백구십이 번입니다. 등차수열, 등차수열이라고 돼 있죠. 음, 자, 그리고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보이죠? 에스 십이 이거고 에스 이십이 이거다. 그 에스 삼십을 구해라. 자, 백구십일 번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죠? 백구십일 번에서 얘기했어요. 설명 보세요. 어, 여기 다시 설명하자. 다시 설명하면, 자, 이게 이런, 이런 얘기라고. 그죠? 에스 십이 백이십이면, 자, 이거 있었죠? 예, 요걸 설명하면 되겠지. 자, 에이 십일은 에이 일 더하기 십 디 이런 거죠. 에이 십이는 에이 이 더하기 십 디 이런 거죠. 에이 이십은 에이 십 더하기 십 디, 그죠? 그러면 요걸 다 더하면, 자, 여기는 몇 번째 항까지, 스무 번째 항까지의 합에서 열 번째 항까지 합을 뺀 거라고 쓸 수 있겠고, 여기는, 그죠? 에이 십일부터 에이 이십까지 더하는 거니까 이쪽은 어, 열 번째 항까지 합이라고 쓸 수 있고, 그게 이제 더하기 백 디다 이거죠. 그러면 뭔 얘기냐면 요 놈하고 이거 자체, 요거 자체와 요거 자체는, 그죠? 어, 백 디만큼 차이가 나는데, 요 다음 열 개도 생각해보죠. 에이 이십일은 에이 십일 더하기 십 디, 에이 이십이는 에이 십이 더하기 십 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에이 삼십은 에이 이십 더하기 십 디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걸 다 더해보면, 자, 이쪽은 이십일에서 삼십까지, 그러면 뭐야? 아, 삼십 번째 항까지 합해서 스무 번째 항까지 합을 뺀 거는, 자, 이게 뭐예요? 어, 얘는 스무 번째 항까지 합해서 열 번째 항까지 합을 뺀 거 더하기 백 디. 자, 요 놈과 요 놈의 차이가 백 디. 그럼 똑같은 백 디 차이 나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얘네들이 뭐냐? 여기 그 에이 일부터 쭉 있을 거 아니야. 에이 십까지 있고, 그 다음에 에이 십일이 있고, 에이 이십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에이 이십일이 있을 거고, 에이 삼십이 있을 거잖아. 그죠? 그게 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이 에스 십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이 에스 이십 빼기 에스 십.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것이 에스 삼십 빼기 에스 이십. 그죠?
여기 개수가 열 개, 열 개, 열 개잖아. 그지? 그러니까 등차 수열에서 등차 수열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앞에서부터가 아니라 중간부터도 마찬가지야. 괜찮아. 어쨌든 간격이 똑같, 간격, 같은 간격으로 같은 개수만큼 더한 애들끼리는, 그죠? 얘랑 얘랑 얘들의 합은 분명히 이 합들이 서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거야. 등차. 그지? 왜 여기 봐봐. 백 디씩 더하면 되는 거다. 그 다음도, 그 다음 열 개도 마찬가지. 이 앞에 열 개에다가 백 디를 더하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은 백이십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 자, 에스 이십이 사십이니, 사백사십이니까 백이십에, 아, 사백사십에서 백이십을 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백이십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여기가 이백 커졌잖아. 등차 수열 이룬다고 했으니 그 다음 거 마찬가지 이백 커져서 오백이십이겠죠. 요만큼이. 그죠? 그러면 에스 삼십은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 더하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팔백사십에 구백육십. 정답은 구백육십. 이렇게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간격이 같아야 돼. 일단 간격이 같고 개수가 같은 그런 합들끼리는 반드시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되어 있다. 요런, 요런 것들을 한번 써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하게 막, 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요걸 좀 다르게 설명을 하면 등차 수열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등차 수열이면 등차 수열이니까, 그지? 등차 수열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항들끼리, 항끼리 뭐 해본다? 빼면, 빼면 뭔가 공차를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이런 내용인 거잖아. 결국에는 항끼리 빼면 공차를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얘를 생각을 해. 얘는 이제 어, 에이 일부터 에이 일 더하기 쭉쭉 해서 에이 십까지인 거고. 자, 요것도 사실은 에이 일부터 쭉 해서 에이 십 있고 에이 십일 쭉 해서 에이 이십까지 있는데, 이게 생각하기로 이게, 어, 얘가 사백사십이고 얘가 백이십이잖아요. 그러면 자, 얘네들이 빼면 요만큼을 알 수 있겠지. 요만큼이 얼마? 삼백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얘랑 얘랑도 요 네모친 애들끼리도 빼보자 하는 거야, 사실은.
빼면은 뭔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빼면은 이게 전부 다 첫 번째 앞에 있는 첫 번째 것도 십 차이, 두 번째 것도 십 차이, 세 번째 것도 십 차이. 이거 빼면 여기서 이걸 뺄 거야. 요 밑에 거에서 얘를 빼. 그러면 앞에도 십 디, 공차 열 개. 그 다음 것도 십 디, 공차 열 개. 왜? 십이 번째, 열두 번째에서 두 번째를 빼니까. 열세 번째에서 세 번째 빼도 십 디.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스무 번째에서 열 번째랑 빼도 십 디. 그 이게 백 디잖아. 그지? 그 백 디가 얼마다? 여기서 이거 뺀 거니까 이백이다. 어, 그러면 D가 이네. 뭐 이런 식으로 D도 구할 수 있어, 사실. 공차도 구할 수 있죠. 근데 사실은 여기선 좀 더 확인을 하면, 아, 요게 이백 차이, 이백인데, 이백 차이 나는데 백 디가. 근데 사실상 우리가 요 다음, 다음에, 요 다음에 나오는 열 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보면 백 디만큼 차이가 나니까, 아, 등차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되셨어요? 네.